샤방 TV입니다. 아줌마는 오토바이 타고 막 길을 비키시오 라고 사람들이 많아. 진짜 진짜 많이 먹는다 사람들. 줄을 서시오. 튀김집에 줄을 서시오. 아직까지 사람 많죠. 지금 4시 넘었어요. 다른 집에는 지금 다 심하게 하고 있잖아. 이런 데 다 팔고 심하게 하고 있죠. 다 팔았습니다. 토요일 날은 대박이야. 엄청나, 엄청나. 이거 얼추 다 팔았잖아. 몇 개 없죠. 그래도 사람이 쫙 오고. 두부는 많이 다 팔아, 다 안 팔았는겨? 아이고. 오늘 덜 팔았다. 아, 오리 군주 사가 덜 먹고 나놨는데. 이렇게. 이거는 뭐, 그거 파는 데고. 사람 많죠. 도규 샤방 경주안강 장날 풍경입니다. 카트.